지금 신도와 시도로 연결된 다리를 건너고 있습니다. 아, 다리 위에서 잠깐 바라보는 풍경입니다. 저 앞쪽 해안도로를 따라서 제가 걸어온 길이고요. 저 앞에 보이는, 어, 낮은 산이, 어, 신도의, 어, 구봉산이라는 곳입니다. 자, 오늘은 구봉산은 올라가지 않고 해안도로를 따라서, 어, 섬, 신도, 시도 모두 세계섬 트레킹을, 어, 하려고 합니다. 어, 저 앞에 보이는 섬이, 어, 시도가 되겠습니다. 어, 또 오늘 트레킹 두 번째 섬, 어, 시도섬에 들어왔습니다. 해안 누리길, 어, 써졌습니다. 어, 신도, 시도 다리에서 한 오백 미터 정도 걸어온 길이네요. 아, 우측으로 수기해변, 저는 수기해변 아, 이 점 이 킬로미터 정도, 어, 더 가겠습니다. 수기해변 쪽으로 걸어갑니다. 해안 누리길 예술과 낭만의 섬, 어, 인천 삼형제길입니다. 신도, 시도 모두, 어, 세 개의 섬이, 어, 다리로 연결되어 있어서 인천 삼형제, 어, 섬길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수기해변 쪽으로, 어, 걸어가고 있습니다. 어, 앞에 보이는 섬은 다리를 건너온 첫 번째 섬, 신도 섬이 되겠습니다. 아, 저 비행기는 어디로 가는 걸까요? 아, 지금 요즘 시기에도, 아, 어디론가 향해 가고 있는, 아, 비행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섬 트레킹 하고 있는 어, 최상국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어, 인천 영종도 앞에 삼형제길을 트레킹하고 있습니다. 신도, 시도, 도도 어, 트레킹을 하고 있습니다. 어, 다시 걷겠습니다. 좋은 날, 좋은 하루 되세요. 지금은 바닷물이 어, 많이 빠져있는 상태에 갯벌이 드러나 있습니다. 어, 해변으로 내려왔습니다. 저 앞에 보이는 거는 어, 강하, 저 높은 산도 있고 보니까 저 강화도인 듯 합니다. 강화도, 저 높은 데가 아마 강화 마니산 아닐까요? 어, 지금이 썰물때인가 봅니다. 어, 물이 많이 빠져 있는 상태고요. 섬의 한가로운 모습입니다. 어, 해안 누리길, 아, 슬픈 연가 촬영지 오백 미터. 어, 이쪽으로 가면 슬픈 연가 촬영지가 나오나 봅니다. 가겠습니다. 한적한 섬의 풍경입니다. 슬픈 연가 촬영지로, 어, 넘어가고 있습니다.
어, 시도섬의 수기 해변이라는 곳입니다. 어, 여름철에는 어, 해수욕장으로 하기에는 지금 썰물이라 물이 많이 빠져 있는 상태입니다. 아, 모래사장이긴 한데요. 아, 여름철에는 수영도 어, 할 수 있을지. 수기해변입니다. 수기해변의 풀하우스 촬영지 사진선, 사진 속에 저런 주택이 있었나 봅니다. 어, 지금은 어, 근처를 봐도 보이지는 않고 있습니다. 시도 수기해변의 풀하우스 촬영지를 어, 지나서 저는 계속 트레킹을 갑니다.